최종 라운드는 인질 구출 호송 사격입니다.
그래서 펼쳐지는 미션입니다.
최강대원 선발전 최종 라운드는 인질 구출 호송 사격은 인질 더미를 안고 장애물 구간을 극복해 목표 지점까지 인질을 호송해야 합니다.
아, 저 얼마나 힘들까?
네.
그 후 권총 사격으로 세 개의 표적을 제거합니다. 단 탄창 하나당 실탄은 한 발이 들어있습니다. 탄창 교환 사격으로 세 개의 표적을 가장 먼저 제거한 선발됩니다.
어.
최강대원 선발전 HID 강민호, HID 박지윤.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동규 사격 스승님.
최강대원 선발전 최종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자, 아무래도 에이치아이디가 세 명이라 좀 유...
어, 시작했어.
아, 처절한 싸움입니다.
아, 화이팅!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선두는 이병주입니다. 자, 거리 차이가 좀 나기 시작하는데요.
너무 압도적 일 위.
삼 위가 박지윤.
이
민호 팀장님이랑 애영 선배가 오지 않아서 아, 이거는 내가 들어가야 된다.
에이치아이디는 뭐 박지윤에게 지금 기대를 걸어야 됩니다. 세 명 중에 한 명만 이... 박지윤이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박지윤이 정종현 따라잡나요?
오, 오, 비슷해졌어요.
아, 생각보다 정종현이 스피드를 안 올리고 있어요.
계속 호흡 조절을 하면서
그러니까.
기회가 왔습니다, 정말. 자, 이제 앞서가는 박지윤.
어, 역전했어요.
사격 현장으로.
어, 이제 뜁니다, 이제 뜁니다.
뛴다, 뛴다.
어, 그럼. 그치, 그치.
사격에 더 자신 있어서 충분히 이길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박지윤, 우리 스승.
자, 박지윤도 첫 발.
사격 스승.
어?
고글에 계속 물이 떨어지니까 시야도 잘 안 보이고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빨리 호흡을 잡고 쏴야 되겠다.
나?
야, 누가 이길지 아직도 모르겠어, 이게.
에이치아이디가 다 도착해서 이제 모르겠네요.
자, 다섯 명 모두 이... 야, 세 사람이 일 대 일 대 일.
아무래도 동규가 해야 되는데 생각했습니다.
접전!
어떡해!
유디티 에이치아이디!
둘 다 너무 잘해요.
자, 맨 마지막 거. 자, 정종현이냐 박지윤이. 자, 누가 최강대원이 되나요?
HID 세 명이나 올라왔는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아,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 가운데.
오케이, 살끝. 탄창 제거. 오케이, 살끝. 탄창 제거. 오케이, 살끝. 탄창 제거. 최강대원 선발전 최종 라운드 인질 구출 호송 사격이 끝났습니다. 최종 라운드 결과 최강대원으로 선발된 인원은
누굽니까?
이거는 진짜 우리가 이겼다.
최강대원으로 선발된 인원은
여보! 대박. 의견이 좀 달라요. 아! 정종현!
유디티 정종현 대원입니다.
와, 대박이다.
유디티 정종현 대원입니다.
말도 안 돼. 와, 정종현.
첫 번째 탈락이 발생하는
아, 너무 아쉽겠는데요, 박지윤 대원은.
최강대원 선발전에 HID 세 명이나 올라왔는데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 꼭 복수해줘야 되겠다.
아, 아쉽다. 유디티한테 발목을 잡히는 이 그림이 자꾸 그려지는 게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사실.
결정적일 때마다 유디티에게 잡힙니다.